자, 그동안에 네 차례나 연기됐다가 우여곡절 끝에 다시 공연이 재개된 미스터트롯의 콘서트 서울 공연과 관련해서 티켓 예매와 출연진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연진은 이렇습니다. 열아홉 명이 중심이 되고요. 김호중은 이번 주죠. 칠, 팔, 구 일 어, 첫 주차에 출연을 하고 나머지 이 주차, 삼 주차는 출연이 하지 않는다는 사실은 어, 말씀을 드렸고요. 자, 티켓 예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예매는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어제부터 오늘이 이 일이니까요. 어제부터 오늘 내일까지 예매를 합니다. 어제는 이 선예매 방식으로 하는데, 선예매는 뭐냐면 이미 예매를 했던 이 예매자에게 우선적으로 예매할 수 있도록 권한을 주는 방식입니다. 이 선예매에서 이미 모든 게 예매가 되면 나머지 분들은 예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후 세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에스알석 예매자에게 선예매가 진행이 됐고요. 오늘입니다. 오늘 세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어제 선예매 후 남은 에스알석 그리고 알석 선예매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 마지막으로 삼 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합니다. 네 시간 동안 S석, A석, B석의 선예매자에게, 예매자에게 선예매를 하고요. 에스알석과 S석의 선예매 후 잔여석과 나머지 전석에 대해서 예매가, 예매가 진행이 됩니다. 말하자면 예매는 어제부터죠. 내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일, 이, 삼 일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 그동안 아시겠지만 좌석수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가능한 좌석수의 사십 퍼센트 이내니까 아마 체조 경기장이 만 오천 석 가능한데요. 사천여 석 정도의 에, 좌석이 예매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출연진은 이렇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열아홉 명, 미스터트롯의 트롯맨 열아홉 명이 출연을 하는데요. 자, 일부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호중은 자, 다시 시작하는 첫 주차에만 출연을 하고요. 그리고 이대원도 팔월 팔일 토요일 공연에는 출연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김수찬도 팔월 이십육일 금요일 공연에 출연하지 못함을 미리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또 보시겠습니다. 자, 공연 시간도 그동안에는 금요일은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그리고 금요일, 아, 토요일, 일요일은 두 시 일곱 시에서 이 관객들의 교차를 어, 줄이기 위해서 공연 시간을 오후 한 시와 일곱 시 삼십 분, 토요일과 일요일도 이렇게 넓혔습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렸지만은 자, 칠 일부터, 어, 칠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삼 주 동안에 매주 오 회씩, 금요일 일 회, 토요일, 일요일 이 회씩, 오 회씩 십오 회차로 공연이 진행이 되고요. 자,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좌석 간 거리 두기를 충분히 해서 플로어석에서는, 바닥이죠. 무대가 있는 석에서는 한 자리 띄어앉기가 되고요. 일 층과 이 층 좌석에서는 두 자리 띄어앉기로 관람객 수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제작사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금 리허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많은 팬들이 이 리허설을 구경하려고 지금 현장을 방, 찾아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쇼플레이 측에서는 제작, 공연 제작사죠. 팬들에게 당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께서 리허설 현장에 찾아오는 경우가 많다. 미스터트롯의 콘서트 출연진을 응원하는 마음은 감사하나 많은 인원이, 인원이 모이는 것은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리허설 현장 방문을 자제해달라는 부탁, 간곡한 부탁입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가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은 에스알석은 십삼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에스알석. 그리고 알석은 십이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S석은 십일만 원이고요. 그리고 A석은 구만 구천 원. 그리고 B석은 팔만 팔천 원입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자, 오늘이 이 일이니까 오늘과 내일까지 예매가 진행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출연진은 이렇습니다. 기본이 트롯맨 안성훈을 뺀 이십 명이죠. 본선 삼 차전에 예, 들어간 이십 명의 트롯맨 중에서 안성훈을 뺀 나머지 열아홉 명이 기본적으로 출연을 하고요. 그리고 첫 주차에는 김호중이 출연하지만 나머지 이 주차, 삼 주차는 출연하지 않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대원도, 이대원도 며칠입니까? 이렇게 팔월 팔일에 출연을 하지 못하고 김수찬은 팔월 이십일일 금요일 공연에 에, 참석하지 못한다는 것을 자, 이 제작사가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안타깝게 기다리던 미스터트롯의 서울 공연이 드디어 이번에 오는 칠 일이죠. 금요일부터 진행이 되는데요. 삼 주 동안 특별한 하자가 없는 한 요번에는 연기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아, 기다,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이제 이번에는 팬들이 직접 트롯맨들을 무대에서 볼 수 있고 함께 호흡할 수 있는데 그 열기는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좌석 간 거리 두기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만 오천 석의 좌석에서 아마 사천 석 정도의 규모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뉴스장터가 미스터트롯 네 번 연기 끝에 마침내 재개된 미스터트롯의 서울 공연의 티켓 예매 일정과 그리고 출연진 가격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는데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미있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